5 7 35, 8 7 56.
정답은 406.
3 4 12, 6 4 24.
정답은 144.
5 4 20, 2 4 8.
정답은 208.
4 9 36, 7 9 63.
정답은 423.
7 3 21, 7 3 21.
정답은 231.
7 8 56, 7 8 56.
정답은 616.
8 6 48, 8 6 48.
정답은 528.
3 6 18, 5 6 30.
정답은 210.
9 5 45, 2 5 10.
정답은 460.
4 3 12, 3 3 9.
정답은 129.
5 9 45, 8 9 72.
정답은 522.
4 5 20, 1 5 0 5.
정답은 205.
2 5 10.
정답은 100.
4 8 32, 3 8 24.
정답은 344.
5 8 40, 5 8 40.
정답은 440.